예, 여러분, 물속에 사는 물고기, 그 물고기들이 물을 과연 먹을까요? 예, 먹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을까요? 바다에 어, 사는 물고기냐, 강에 사는 물고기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물론 또 뭐 품종에 따라 다르겠죠. 표피와 아가미로 물의 양을 조절하여 흡수하고 내보내며 몸의 항상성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물과 물고기의 관계는 조금 흥미롭습니다. 물고기는 물 안에서 살지만, 물속에서 살지만, 어, 그래서 물과 상생하는 것 같지만, 음, 물의 흐름을 다 따를 것 같지만 때때로 물살을 거슬러 역류합니다. 물의 흐름을 그대로 따르면 편하고 좋을 것 같은데 살아있는 고기는 역류합니다. 지난주까지 우리는 베드로 전서를 함께 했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으나 이 땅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거대한 세상의 흐름에 몸을 담고 있으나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 베드로전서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살고 있으나 이 땅에 속하지 않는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거대한 세상 흐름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머물다 갈 세상이지만 이 땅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 마치 물속에 살고 있으나 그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역류하는 물고기 같은 그리스도인, 그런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베드로 후서입니다. 베드로 후서는 교회 안에 침투한 세상, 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는 세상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에 살고 있으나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님을 우리는 알지만 물에 사는 물고기 안에 물이 흡수되듯 교회 역시 세상 안에서 존재하기에 세상이 스며옵니다. 베드로후서는 교회 안에 들어오는 그 세상을 어떻게 감지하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갖고 사는 동안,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은 이 땅이라는 배경 안에서 존재합니다. 우리가 몸담은 이 세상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세상과 이 시대와 무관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 각 사람은 시대의 산물인 동시에 시대를 만들어가는 구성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세상 한가운데 존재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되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아야 하고, 세상을 경계하되 세상을 아파하고 안타까워하게 됩니다.
어떤 공동체에 몸담고 있다가 나온 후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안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나와보니 그 공동체의 문제가 무엇인지 보입니다. 물론 뭐 좋은 점에 대해서도 그러시겠죠. 또 그런데 반대 방향도 있습니다. 밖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직접 들어와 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것과는 매우 다르네요. 예, 그렇습니다. 안에서 볼 때와 밖에서 볼 때 시각이 다릅니다. 구성원으로서 보는 것과 그저 방문자로서 보는 것 역시 다릅니다. 교회 공동체도 그러합니다. 한 발 떨어져 있을 때와 그 안에 소속감을 갖고 있을 때가 같을 수 없습니다. 교회 밖 세상도 그렇습니다. 무심한 시선으로 바라볼 때와 내가 영향을 주고받는 대상임을 자각할 때 그 시선이 같을 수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통해 시선과 관점의 변화를 가져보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는 베, 베드로 전서의 수신자와 동일합니다. 사도가 같은 대상에게 두 차례 편지를 쓴 겁니다. 첫 번째 편지에서는 물고기의 정체성을 강조했다면 두 번째 편지에서는 물속에 살고 있는 물고기에게 그 물과 단절되어 살 수 없으니 그 물을 어떻게 건강하게 담아내고 배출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몸 안에 들어온 물을 거부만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다 받아들여서도 안 되고 교회와 세상과의 관계를 다시금 정립시켜 줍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세상을 주입하기에 여념 없는 거짓 교사들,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헛된 속임수와 철학, 처세술 등이 화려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이미 오래전부터 그래왔지만 코로나 이후 대안이라는 이름으로 더욱 복음이 훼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베드로후서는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는 아, 그런 사도의 서신이 될 겁니다. 베드로의 두 번째 편지인 베드로후서 역시 편지 쓰는 자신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당시 편지의 기본 양식이죠. 발신자, 수신자, 그리고 인사순으로 편지가 시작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라고 소개합니다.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발신자는 시몬 베드로, 어, 그리고 수신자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베드로는 앞서 첫 번째 편지인 베드로 전서에서는 흩어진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달리 말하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들. 예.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베드로의 믿음과 동일한 믿음입니까? 정말 우리의 믿음이 보배롭습니까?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베드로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베드로. 그는 주님과 동고동락한 사람입니다. 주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도, 사람을 고치실 때도, 죽은 이를 살리실 때도, 변화산에서 모습이 변모하실 때도, 풍랑을 꾸짖으실 때도 함께했던, 또 물 위를 걸을 때도 함께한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물 위를 걸어본 유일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베드로의 믿음 정말 대단하지 않았을까요? 우리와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믿음 아닐까요? 그런데 그 베드로가 주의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주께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으시는 그날, 그는 주님을 부인합니다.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주까지 합니다. 주를 버리고 그렇게 도망합니다. 그리고 다시 물고기를 잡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놀라운 것을 보고 체험해 놓고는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다니. 그러고 보면 그나 우리나 뭐 그냥 그런 <laughs> 비슷한 믿음 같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동일한 믿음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의 핵심은 그 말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 말 앞에 뭐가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믿음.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수의 의로움, 예수님의 옳음, 예수의 사랑, 예수의 십자가, 거기서 나온 믿음이라는 겁니다. 위대해 보이는 믿음도 십자가에서 출발하고, 아무리 초라해 보이는 그런 믿음도 그 예수로부터 출발합니다.
신학 박사학위를 몇 개나 따고 또 교회를 몇 개를 세우고 수천 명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또 선교사로 뭐 몇십 년을 헌신하고 그런 대단해 보이는 믿음이나 그런 사람의 믿음이나 생활고에 찌들어서 주일 예배도 겨우겨우 드리고 교회를 위해 한 것이 없어서 늘 송구스러운 마음이 크고 제대로 믿는 것 같지 않아 마음이 늘 불편한 그런 믿음, 그런 믿음도 예수의 의로 시작하는 믿음입니다. 겉모습이 어땠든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모두 예수로부터 나온 보배로운 동일한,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나 우리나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자신의 이 두 번째 편지에서 자신의 이름을 시몬 베드로라고 합니다. 그냥 베드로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시몬 베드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라는 이름 주님이 주신 이름 아닙니까? 그 장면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게바는 아람어입니다. 아람어는 유대인들이 식민 지배를 받았던 그 앗수르의 언어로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거에 대한 해설이 참 길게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무리가 없습니다. 게바는 아람어이고 헬라어는 베드로입니다. 게바, 베드로, 페트라, 영어로는 피터. 그 의미는 반석입니다. 주께서 왜 그런 이름을 주시는지의 이유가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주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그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그 본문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들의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 주님의 교회는 죽음의 권세도 어찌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존재가 될 것임을 말씀하신 겁니다. 베드로, 반석. 그럼 얼마나 귀한 이름입니까? 더 이상 옛 이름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굳이 베드로 후서에서 시몬 베드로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압니다. 자신의 믿음이 어떤 여정을 지나왔는지 그는 압니다. 부끄러운 믿음, 내세울 것 없는 믿음의 시간을 지나왔다는 것을 그는 압니다. 예수를 모르는 채 시몬으로 살았던 시간들, 베드로로 살고 싶은데, 반석으로 살고 싶은데 흔들리고 휘청거렸던 자신을 그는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초라하게 느껴지십니까? 괜찮은 겁니다. 너무 믿음이 없어서 부끄러우십니까? 괜찮은 겁니다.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라고, 시몬의 시간을 지나온 연약하고 추한 그런 믿음의 시간을 지나온 자신도 시간 속에서 베드로가 되었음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씨앗으로 옵니다. 그냥 까맣고 작은 씨앗으로만 보이지만 시간 속에서, 사건 속에서, 고난 속에서 실체가 나옵니다. 그렇게 어느새 자라고 뿌리를 내립니다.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어 사도는 인사말을 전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기를, 풍성하기를 기원합니다. 바울도 서신서에서 늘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고 전했죠. 은혜와 평강. 우리가 늘 흠모하는 단어입니다. 참으로 귀한 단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계속 은혜를 만나가는 사람이고 그 은혜를 만난 만큼 평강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도 은혜와 평강을 원합니다. 운이 좋은 것, 뭔가 일이 잘 풀리는 것, 내가 한 것보다 뭔가 더 많이 누리고 있는 것 같은 것, 선물 받은 것 같은 것, 세상이 말하는 은혜일 겁니다. 그들이 은혜란 표현을 하지는 않지만 어, 그런 걸 그들도 만납니다. 평강은 또 어떻습니까? 걱정거리가 사라지고 속 시끄럽지 않고 안정적인 것, 평안한 상태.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모두 추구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세상도 평안을 줍니다. 예수님을 안 믿어도 그럭저럭 사는 사람들, 세상이 주는 나름의 평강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예. 주보에 실었죠, 우리 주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세상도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마는 내가 주는 평안은 그것과 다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재정 문제로 전전긍긍하는 사람에게는 돈이 평안이 됩니다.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유능한 의사와 몸에 잘 듣는 약이 평안이 됩니다. 미래에 대해 불안한 사람은 보험이 평안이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술이 평안으로 다가오고 담배가 평안이 되고 드라마가 평안이고 또 신상품이 평안이 됩니다. 여러분, 세상도 평안을 줍니다. 일시적 평안, 금방 깨질 평안이지만 나름의 평안입니다. 이웃집보다 주변 사람보다 좀 벌이가 좋아지면 평안해졌는데 나보다 더 잘 버는 사람을 보면 깨지는 평안. 하지만 또 수입이 많아지면 다시 평안해집니다. 집을 전세에서 집을 가지면 평안해질 줄 알았는데 맞습니다. 집을 가지니 정말 평안해집니다. 그런데 더 넓은 집을 보니 그 나의 작은 집이 나의 평안을 깨뜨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방 깨지는 평안, 언제 깨질지 모르는 평안, 이전보다 더 강력해져야 간신히 찾아드는 평안, 언제까지 그런 평안을 추구하며 사시겠습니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차원이 다른 평안을, 평강을 예수께서 주십니다. 여기서 보면 여러분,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줄 것이다가 아니라 주었답니다. 우리 이 뭐, 번역이 좀 더 선명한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새 번역 주보에 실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새 번역으로 우리 함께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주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아멘. 내가 평화를 남겨준다. 예. 공동번역은 내가 평화를 주고 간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죠? 이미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주신 그 평안 너무 갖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거 우리 건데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미 주신 평안. 그런데 우리는 왜 못 누리는 걸까요? 왜? 왜 주님이 주셨다는데 왜, 왜 못 누리는 걸까요? 예. 못 믿어서 못 누리는 겁니다. 왜 못 믿을까, 못 믿을까요? 몰라서 못 믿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기를 원한다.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바란다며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 단서를 하나 붙입니다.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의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여러분 이제 보이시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가 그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하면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이 되기만을 믿는 것, 될 것을 믿는 걸 믿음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예수께서 이루신 영적 현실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영적 현실, 부활로 이루신 영적 현실, 그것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루신 영적 현실을 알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럴 때 우리에게 평안이 옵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 쏟아지는 은혜, 자유, 기쁨, 여러분 이미 이루신 겁니다. 우리 겁니다. 그걸 믿는 게 믿음이고 믿는 자가 그것을 누리게 됩니다. 그럼 그 믿음이 어떻게 생길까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아는 것으로 생깁니다. 그리고 그 아는 만큼 평안이 깊어지는 겁니다. 안다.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히브리적 앎에 대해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안다는 것, 그냥 정보로 아는 게 아니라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나름 이렇게 만난다고 만나는데 진짜 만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 공간에 있고 대화도 하는데 진정한 만남이 없습니다. 존재 대 존재로 서로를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아는 것, 예수를 만나는 것, 그분을 경험하는 겁니다. 기독교는 예수라는 인격입니다. 예수라는 인격을 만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 교회를 통해, 세상을 통해 인격이신 그분을 인격적으로, 지정의로, 지적으로, 감정적으로, 그리고 의지적인 영역으로 예수를 만나는 겁니다. 우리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주보에 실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예수를 태초부터 있었던 그 말씀이신, 육신이 되신 그 말씀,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를 보고 듣고 만지는 것. 여러분 생각만 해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예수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어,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생각으로 생각할 때 어, 주님의 말씀 만난다면 우리는 딜레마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를 경험하려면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보여주면 믿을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믿으면 보게 됩니다. 이해가 돼야 순종하지. 여러분, 순종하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이런 어, 역설이, 딜레마가 있는 겁니다. 너무나 확실한 답인데 하지 않으려니 힘들어지기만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니 앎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창조주로 만나는 겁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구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라는 거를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몸으로 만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는, 주신 분이구나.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고 인자, 사람의 아들로 만나는 겁니다. 사람이 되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로 만나는 겁니다. 그를 만나면 나를 새롭게 만납니다. 나를 계속 발견하게 됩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만나니 염려가 작아집니다. 내가 터무니없는 걸 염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을 만나니, 날 위해 생명을 주신 부, 그분을 만나니 은혜가 깊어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니 죽음을, 내가 그렇게도 두려워하는 죽음을 이겨내신 예수를 만나니 두려울 것이 점점 줄어들고 평강이 찾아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믿는다? 마음을 여는 겁니다. 안다? 몸으로, 자기 존재로 체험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강, 글쎄요, 저도 얼마만큼 깊은 평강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계속 기대합니다. 세상이 주는 평강과는 다른 평강을 조금씩 만나니 계속 기대하게 됩니다. 지금 저의 상황과 여건, 현재 모습을 세상 기준으로 보면, 세상 기준으로 저를 보면 도무지 평안할 것이 없는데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니 다시 평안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평안이 내 안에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어, 베드로전서에서 나눴죠? 염려가 많다는 것은 교만이라고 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못 믿으니 불안하고 염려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마음을 여십시오. 선포되는 말씀 앞에, 들려오는 말씀 앞에 순종으로 반응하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은혜와 평강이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은혜 속에 깊이 잠기기를, 그래서 깊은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자신이 원하는 것보다 더, 더 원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고 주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을 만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물속 물고기는 물과 상생하면서 또 역류합니다. 아, 물 속에 있는 좋은 것을 흡수하고 또 나쁜 것을 걸러내고 배출합니다. 여러분, 물고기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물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면 여러분 그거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우리도 우리만의 우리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방식을 몸으로 저절로 체득하게 됩니다. 물고기가 자기만의 방식으로 어, 물과 잘 지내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어찌 지내야 하는지를 어, 하나님을 알면, 예수와 사귐이 있으면 저절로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당부드립니다. 더욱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열심을 내시고 성실을 들이십시오. 선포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를 알아가는 일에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여러분의 평강은 더욱 깊어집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더욱 주를 깊이 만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푹 잠기시어 깊은 평강을, 세상이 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그 평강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나무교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를 주신 하나님, 그 깊은 은혜와 평강을 하나님 우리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고 있으나 이 땅에 속할 수 없는 우리들, 이 땅에 속하지 않는 우리들, 주의 은혜와 평강으로 이 땅에서의 한 삶을 잘 살고 주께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